마시는 알부민 남재현 원장이 직접 배합한 건데요. 혈액 운반에 좋고요. 간과 심장 컨디션 개선하고 단백질 공급합니다. 피로회복에 좋고요. 이봉규 TV 단독 혜택입니다. 투 플러스 원 한정 특가인데요. 하루 한 병이면 충분합니다. 알부민 좋은 거 아시죠? 애국기업이에요. 또 남재현 화이팅! 네, 자유파의 투사 중에 한 분이십니다. 현장에서 특히 광주를 에, 누비고 있습니다. 우파 전사 윤영보 전도사님 연결해 봅니다. 안녕하세요.
예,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어저께 그 대통령의 그 케이비에스 대담 프로 보셨나요?
예, 봤습니다.
네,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아, 아주 지금 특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 명품백 논란이 요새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좀 예의주시해서 봤거든요.
네, 네.
근데 아주 어제 잘하신 것 같아요.
아, 네, 그러겠군요. 예.
이게 좀 아쉬운 점은 있지만 단호하게 대처를 못한 것이 이게 이제 그 최재형이가 원래 이제 그 아버지하고 고향이 같다고 그래가지고 접근을 했지 않습니까?
음, 네,
제가 볼 때는요, 그 고향이 같다는 것부터 좀 의심이 되긴 합니다만은, 그러다 보니까 이제 김건희 그 여사께서 이제 그 어렸을 때 중학교 때 이제 아버지를 여의다 보시니까 이게 그 어떤 그 경계심이 좀 무너진 것 같아요.
예, 예.
좀 본인도 아버지 향수를 막 자꾸 그러다 보니까.
그러게, 그럼요. 그 이해가 가죠, 그거는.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고향 사람이라고 하니까 선대를 해준 것이 그걸 역이용해가지고 실제로 이제 고향 사람인지 어쩐지도 지금 잘 모르는 상태에서 그렇게 당했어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완벽한 그 몰카 공작이고 누가 보더라도 이거는 북한의 어떤 그런 지시, 지령을 받은 그런 이 정치 공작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거든요.
음. 아, 그럼요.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제 윤석열 대통령께서 여기에 대해서 그냥 좀 아쉬운 점은 있지만 이게 대통령이나 또 이게 저희들도 그러잖아요. 저도 이제 그 이 유명한 어떤 그 대기업 회장님은 내가 알고 있거든요.
네.
<laughs> 근데 그분도 항상 저한테 이제 뭐 여담입니다만은 삥을 그렇게 잘 뜯긴대요.
<laughs> 아, 예.
그 정치인들 <laughs> 오면은 와서 이렇게 뭐 이 막 주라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공사달라 뭐 이 뭐 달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그러면서 <laughs> 좀 웃으면서 얘기를 하지만은
음. 예. 삥을 잘 뜯긴다. 예. 예.
예, 그러면서 이제 또 이게 그 이 거절을 못한다 그거예요.
음. 그렇죠. 음.
좀 매정하게.
예.
근데 이런 건 우리도 이제 그런 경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선대를 해줬는데 그걸 갖다 역이용해가지고 이렇게 했다는 것은 이거는 너무나 이제 이거는 이 특히나 이게 그 대통령 주변에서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예.
이 대통령의 그 정치 철학을 알겠더라고요.
네. 네.
이 윤석열 대통령이 원래부터 문재인 대통령 시절부터 검찰총장으로서 아, 대통령이라도 검찰의 고유 권한은 건드리지 마십시오.
네.
나는 내가 알아서 잘합니다.
네.
똑바로 나는 대통령의 말처럼 대통령이라도 죄가 있으면 무조건 수사를 합니다.
네.
이런 어떤 그 이 차원에서 그 검사를 역임을 했고, 그 이십칠 년간의 그 어떤 그 이 수사통으로서 어제도 디엔에이가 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그만큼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로부터 검사, 초임검사 시절부터 너는 어디 술 같은 거 얻어먹지 말고 내 카드를 써라 이렇게 아버지한테 교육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러게요. 예.
그런 것이 이제 이게 쌓여온 거예요, 지금까지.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떤 그 공명정대한 일처리를 하는 스타일이에요, 이 윤석열 대통령 자체가.
예.
그래가지고 대통령 되더라도 어떤 그 문재인처럼 막이, 문재인 때는 그랬잖아요. 전광훈 목사님 딱 집어가지고 개인인데 당장 구속해서 법정 최고형으로 다스려라.
예. 네.
이렇게 이 지시 자체부터 그게 국정농단이거든요.
네.
그런 온갖 국정농단을 문재인은 아주 서슴지 않고 했어요.
예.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 우리가 이제 딱 대통령이 됐을 때 이 대통령이 주사파 척결, 우리가 원하는 거 그거 아닙니까? 광화문 세력은 주사파 척결, 문재인, 이재명 체포, 구속 이건데, 이걸 우리는 완전히 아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됐으니까 바로 시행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안 됐던 거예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아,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 생각하고 다른 사람인가?
음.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 지금 이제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은요, 그런 어떤 검찰이라든가 이런 데 아예 개입이라든가 지침을 안 내리고 음.
네.
법에 따라서 위법사항이 있으면 철저히 수사를 해서 어떻게 보면 그 독립채산제식으로 각 기관에서 검찰, 뭐 선관위, 법원, 저 법무부, 통일부 이런 데로 국정원 알아서 잘해라.
예. 예.
대신 이제 사람을 이제 잘 쓰는 거죠. 그런데 지금 보면은 이 사람들을 어떤 인사에 있어서도 어떤 그 인사 시스템에 있어서 좀 문제가 있긴 한 것 같습니다만은 각자 그 파트에서 잘해줘야 되는데 잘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네. 맞아요. 예.
이, 이, 이런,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 근데 이제 그것이 또 장점이 뭐냐면은 그 이 좌파 세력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뭐 탄핵을 시킨다고 취임 초부터 그랬지 않습니까?
예. 네.
그러다 보니까 뭔 엮으려고 해도 본인이 어떤 그 문재인식으로 개입한 게, 깊이 개입한 게 없었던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의미에서는 아주 그냥 그 이 자유롭다. 어떤 일처리에 대해서. 아무리 민주당에서 무슨 뭐 이 그 탄핵을 삼으려고 어떤 사유를 대가지고 하려고 해도 전혀 그게 먹히지가 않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장단점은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 이, 이번에 이제 뭐 또 오늘 뭐 민주당에서 또 무엇이 어쩌고 저쩌고 벌써부터 또 많이 나오긴 합니다만은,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국민들의 그 뜻은 그렇거든요.
음. 네. 음.
지금 저희들이 봤을 때는요, 이거 완벽한 그런 어떤 그 여론조작 어떤 틀에 갇혀있다, 프레임에.
네.
그러니까 그런 걸 아예 생각하지 말고 좀 강력히 밀어달라 그거예요.
네.
그러려면은 이 대통령이 힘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이 국힘당이나 측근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전혀 거기에 대해서 역할을 못 해주고 있어요.
그렇죠. 예.
심지어 한동훈도 비대위원장이 지금 왔습니다마는 지금이 어떤 자조적인 소리가 나오냐면은요, 이게 한동훈은 그만두고 이제 초비대위원장이 와야 된다.
음.
이게 비대위원장으로 왔으면은 어떤 지지도가 올라가고 윤석열도 올라가고 본인도 올라가고 대선 후보로서 확고한 어떤 위치를 찾아야 되는데, 지금 본인의 점수도 다 까먹어버리고 윤석열 대통령도 다 까먹어버리고 국힘당도 완전히 엉망이 돼버렸어요.
예. 음. 음.
영입 인사들도 보면은 그냥 어떤 그, 예? 그 우리가 일명 헛개비라고 하거든요. 우리는 이제 전도사라 영적인 것을 보지 않습니까?
네. 네. 아, 김경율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김경율도 그렇고 기타 또 영입 인사들도 보면은 어떤 그 나라를 바로 세우려고 하는 당의 정체성에 해당하는 그런 인사들은요, 하나도 없습니다.
음. 예. 예. 어.
그냥 세상에서 우리가 이 사탄은 공중권세라고 하는데 그냥 공중에서 헛개비처럼 이렇게 활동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본인의 어떤 출세와 권력 이런 걸 생각을 하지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예. 음. 예. 네.
이게 전체적으로 나라를 이끌어가면서 어떤 그 이 방향을 잡고 길을 잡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네.
그런 사람들을 영입을 해서 국민으로부터 아, 우리나라가 잘 가고 있구나, 네?
음.
대한민국호가 이게 방향을 잃지 않고 산으로 안 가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그 역할을 해줄 줄 알고 윤석열 대통령도 임명을 했는데 세상에 이게 밑에 사람들이요 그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음.
대통령은 너무나 지금 이 심정이 다른데,
음. 아니, 어저께 그 이제 그런 질문도 나왔잖아요. 그 한동훈 위원장과의 그런 관계 나왔더니 윤석열 대통령은 잘 말씀하시던데, 그러니까 어, 뭐 지금 관계에서는 잘 되고 있다 이렇게.
예.
근데 좀 우-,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은요, 본인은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아주 그냥 애지중지하고 눈에 넣어도 안 아플 그런 상태로 벌써 지금 십수년을 이렇게 유지를 해오고 본인 마음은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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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나 과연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윤석열 대통령을 바라보는 눈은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음. 예.
이게요, 세상에서도 가장 이 의리가 중요하거든요.
예.
본인이 어떤 그런 그 죽는 모습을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보여주면은요, 엄청난 우파가 결집이 되고 대통령이 살고, 나중에 이제 대통령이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죽도 세워지는 게 나를 받고 가라, 이렇게 할 정도의 그 인간성이거든요, 이 대통령은.
예. 음. 음.
근데 그런 전체적인 어떤 그런 구도에 있어서 한동훈 위원장이 이게 너무 역량이 부족하다.
어.
어떤 그 검찰이라든가 이런 데서는 윤석열 대통령의 지시를 받는 그 시절 아닙니까? 검찰 시절 때는.
예.
그러나 법무부 장관이 되고 비대위원장이 이렇게 됐을 때는 대통령의 어떤 지시보다는 본인의 법무부 장관 때도 약간 그런 거 있었는데 진행이 안 됐잖아요. 우리가 광화문 세력이 원하는 것이요.
예.
이게 한동훈 장관이 알고 보니까 아, 저 사람이 저런 사람이었구나, 이렇게 생각이 돼버린 거예요. 능력, 역량이 부족하구나, 나라를 이끌기에는.
예.
이런 생각이 든 겁니다. 특히나 또 우파 세력들의 이런 전체적인 이런 이 리더십을 이끌, 가지고 이끌고 갈 그런 역량이 안 된다. 이 의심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예. 아니, 그, 저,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어저께 관훈 토론했잖아요.
예.
그거는 어떻게 평가하세요?
그, 그런 것은요, 하나의 립서비스고,
아니, 그 내용 같은 거, 이런 거. 예.
그 내용을, 그러니까 이제 내용을 봐도 그 어떤 그 대통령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그 어떤 예의를 갖추고 지금 많이 그 약화돼 버렸거든요.
예. 네. 예.
처음에 개입하지 말라고 할 때는 좀 뭔가 파워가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이게 흐르다 보니까 이 우파 내부에서 여론이 한동훈이 완전히 이제 그 잘못했다는 식으로 가버리니까 지금은 많이 위축된 상황이거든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좀 수위를 약화시킨 거지 어떤 제대로 된 어떤 그런 윤석열 대통령과의 연합은 아니다.
음. 예.
지금도요, 남자답게 딱 해야 됩니다. 제가 생각을 잘못해서 대통령에게 심려를 끼친 것 같고 우파 여러분들도 국민 여러분들에게 제대로 된 어떤 모습을 못 보여준 것 같습니다.
예.
남자답게 딱 잘못은 시인을 하고 갈 필요가 있거든요.
예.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이런 어떤 단순한 어떤 적은 거에 그 본인의 어떤 그 능력이라든가 심정이 그대로 다 드러나 버린 겁니다. 이번 그 사건을 통해서요. 김경율 그 사건을 통해서요.
아, 김경율이 아직도 사표를, 비대위원 사표를 안 내고 저 최고위원으로 저렇게 있는 게 한동훈 위원장한테는 부담이 될 텐데 왜 못 자를까요? 김 행수.
절대 도움이 안 되죠.
근데 왜 못 자를까요? 그건 그러면 도움이 안 되는 걸 알 텐데 이 지금 지금 에, 지금쯤이면 여러 가지 비판 여론이 높다는 거를 왜?
그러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김경율이 도대체 무슨 관계냐 한동훈하고 오랫동안 저렇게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그런 관계처럼 형님 동생 하면서 이렇게 끈끈한 관계도 아닌데 느닷없이 이렇게 좌우로 갈라져 있다가 갑자기 합쳤는데 물과 기름이지 않습니까?
예. 예.
어떻게 보면.
예.
그런데 지금 와서 보면 뭔가 지금 뒤에서 이렇게 같이 연계돼 있었나? 그런 연결고리가 있나?
음.
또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에게 또 반, 저 반기를 들 정도로 그 정도의 관계였나 이런 걸 의심을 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모종의 지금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깊이 연관이 돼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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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른 사람 같으면 진작 날라갔죠.
예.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이게 국민들이 원하는 거 그거거든요. 저는 사실 그 전도사로서요, 빨리 회개하고 돌아오는 걸 저는 원합니다.
네.
이게 지금까지 보면 우파에도 마땅한 인물이 없기 때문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빨리 회개하고 돌아와서 예전처럼 윤석열 대통령과 한떡으로 딱 해가지고 연합을 해서 모든 사안을 일처리를 하고 당 정의 힘을 합쳐서 나라를 이끌어야 됩니다.
음. 음. 네.
이 좌파들은 다 연합을 해서 이렇게 이 나라를 망치고 있는데 국가 돈으로 거기에 비해서 지금 이 국힘당에서 이 우파의 어떤 좌장으로서 그걸 이끌고 다른 군소 그 우파 정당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자유통일당도 있고. 그러면 같이 연합을 해서 이번에도 그 이재명이는 그 위성정당 하면서 좌파 연합 연동형 비례대 막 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항상 자기들은 그렇게 이재명 패거리들은 뭉치려고 하거든요.
네.
그릇을 이렇게 나눠주면서.
음.
그런데 이 국힘당은 자기들만 챙기려고 그래요. 무조건요.
하하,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는요, 역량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이번에 그러면 이번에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아예 자체가.
이 공, 저 비례정당 배분을.
이게요, 국힘당이요, 우리는 지역구만 가고 나머지는 다 알아서 우리 우파 정당으로 해서 자유통일당을 비롯해서 다 같이 연합해서 공천, 그 가는 형태로 가겠다.
네. 네. 저 민주당처럼.
같이 힘을 합치자. 그렇죠.
네.
그렇게 가야죠. 그러지 않으면은요, 이것은요, 절대 되지를 않습니다.
음. 네. 아, 알겠습니다. 민주당처럼 그렇게 비례정당, 위성정당에 다 거기 큰 틀에서 다 합쳐서 이제 지역구는 뭐 지역구대로 가고 그 대신 지역구는 서로 방해 안 하는 식으로 단일화, 단일화하고, 예.
예. 그렇죠. 그 지역구는 자기들 알아서 찍으면 되니까요.
근데 이제 비례는 좀 그렇게 하자 이런 얘기인데 그게 제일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 이게 이상, 그러니까 그게 이상적인데, 예.
힘을, 힘을 합치는 형태로 가야 됩니다. 무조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윤영보 전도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어, 윤영보 전도사는 이제 자유통일당의 입장에서 어, 물론 발언했다고 하지만 이제 이런 게 그 광화문의 의견이에요. 뭐냐면은 이제 지역구는 우리가 국힘당 밀어준다. 그러나 꾸준히 일할 전사들 몇 명쯤은 이렇게 니네들이 그런 거 못하지 않느냐. 그래서 비례에 이렇게 좀 섞어서 끼워서 민주당은 지금 그렇게 한다는 거거든요. 민주당 저놈들은 하는데 여긴 너무 국힘당 위주로만 가니까 어, 이런 얘기 아니냐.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에, 미, 미, 이제 광화문 세력 등 이제 군소 우파 정당이 좀 양보해야 되지 않냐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걸 잘 조정하는 게 큰 집에서 조정을 해야 되거든요. 민주당은 그걸 하잖아요. 그걸 얼르고 달라고 하면서 어, 뭐 어느 정도 인정도 해주고 하면서 에, 결정적으로 이제 윤석열 탄핵으로 몰아가려고 하는데, 그러면 이쪽에도 거기에 방어하는 세력을 넓혀야 되지 않냐. 자유마을이 육백오십만이에요. 그 가입한 사람. 이건 진성당원이거든요. 그 막강한 그 세력인데 언론에서 띄우질 않아서 그렇지 그게 저 합치지 않으면요 꾸준히 일을 할 사람이 없어요. 국힘당 무슨 조직이 있습니까? 맞서 싸울 조직이 없어요. 민노총하고도 제대로 못 싸우는 거 광화문 세력이 다 싸웠고, 지금까지 윤석열 대통령 지지하는 것도 광화문 세력이 다 지지해 준 건데 꾸준히 일을 안 하잖아요, 국힘당은. 그러면 자기들이 안 하면 꾸준히 일을 할 특공대, 유디티 같은 특공대. 아, 그래서 이번에 이런 준연동형제를 에, 민주당은 그렇게 한다니까 여기도 어, 우파 정당도 그런 식으로 좀 배분을 잘 나이스하게 하면 어떠냐 하는 의견들이 요즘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잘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아, 걱정이네요. 이게 또 우파 정당은 이게 또 단합이 안 되고 좌파들은 저렇게 단합해서 비성, 비례 위성 정당으로 다 나눠 먹기 한다는 거거든요. 야, 이랬을 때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또 불안하기도 합니다. 아, 좀 어른들끼리 잘 물밑에서 조율을 잘 해주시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마치겠습니다.